안녕하세요. SetApart입니다. 오늘은 아빠 하나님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제 딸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말하는 단어가 혹시 뭔지 아세요? 바로 아빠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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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저는 사실 딸한테 <laughs> 이렇게 하면 나쁜 아빠일 수도 있는데, 딸이 갖고 싶은 거 말할 때마다 너가 갖고 싶은 건지 너가 필요한 건지를 잘 생각해보고 아빠한테 얘기해줘라. 갖고 싶은 건 다 사줄 수가 없다. 필요한 거는 너가 아빠한테 말하면 아빠가 사주겠지만 갖고 싶은 거 원할 때마다 다 얘기하면 다 사줄 수는 없다. 근데 진짜 너가 당장 갖고 싶으면 하나님한테 얘기해봐라. 혹시 모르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아이의 <laughs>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딸의 간증을 영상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카피바라 케이스랑 반지사탕 지난주부터 매일매일 갖고 싶었어요. 제가 하나님한테 기도해서 그래서 카피바라 케이스랑 반지사탕이 뿅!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와, 너무, 너무 감동장이다. 와! 이렇게 해서 엄마 아빠한테 보여줬어요. 자, 짜잔. 하트 반지 사탕, 네, 카피바라 케이스 이거 너무 제가 발표를 해서 제가 이거 받은 거예요. 케이스. 그 다음에 선생님이 저한테 이거 줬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네. 하나님 믿으세요. 꼭 믿으세요. Bye bye. Praise the Lord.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고 저보다 훨씬 좋으신 분이죠. 저보다 훨씬 제 딸을 사랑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번 계기로 조금 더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의 그 금전적인 상황도 하나님이 잘 아셔서 제가 사줄 수는 없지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공급해 주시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 정말 좋으신 분이다. 제 딸에게도 좋고 <laughs> 저에게도 좋고, 아이가 하나님께 감동받아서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 너무 멋지시다. 하나님이 나의 아빠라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우리 이 사실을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신다고. 혹시 이 시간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으신 분은 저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죄인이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이제 내 삶의 구주로, 구원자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심을, 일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사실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Praise the Lord. Amen.